경찰 시험은 환산순이 아닙니다.
네, 말을 엄청나게 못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집단 면접에 갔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단체 면접에서 그 주제가 그 원더에서 진짜 많이 했던 주제가 나와서
어, 일단 저는 섬세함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어, 그 이유는 일단 굉장히 원장 선생님께서 어, 한 달 동안 어, 착실하게 이제 여섯 명의 팀원들을 어, 하나하나 어, 섬세하게 돌봐주시고 이제 강의도 굉장히 어, 강력하게 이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섬세함이라고 학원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는 완벽함이에요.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고, 일단 강의, 강의도 들으면서 제가 하나하나 필기하면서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를 이제 제 생각과 비교해보면서 아, 이렇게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캐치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뭐 발성부터 해가지고 목소리부터 해가지고 점점 기본적인 것들을 다 알려주신 다음에, 그리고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스터디 그 체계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일주일 내내 일, 일주일 중에 육 일이 일정이 잡혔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힘들게 일정을 잡아주셔서 저희 여섯 명이 다 합격할 수 있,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저는 그래서 완벽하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수험생들한테 그냥 와라고 그냥 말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살면서 면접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이런 저도 한 번에, 그러니까 주변에서도 한 두 번, 세 번 체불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번도 면접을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한 번에 합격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주- 그 학원, 학원의 보조적인 역할이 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모의 면접을 굉장히 많이 치르면서 어, 그 자리에 갔을 때 그래서 안 떨릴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나왔던 질문이 이제 면접장에서 또 똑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강의 커리큘럼이 모두 좋지만 이제 모의 면접이 또 가장 도움이 되고 좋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마지막 테스트 할 때 이제 최종 점검 있잖아요. 여기서 인사시키면서 하는 게, 거기서 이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이제 저의 마지막 잘못된 부분을 끝까지 책임지, 책임지시면서 케어주시는 게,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잘못된 부분을 고칠 수 있었고 이제 보완하면서 결국 합격할 수 있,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모의 면접이 특히 저도 좋았는데요. 왜냐면은 한 번 겪어보고 가는 거랑 겪어보지 않고 가는 거랑은 되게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저는 면접을 본 적이 없어서 그 모의 면접을 봤는데도 이게 대기하는데도 되게 떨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서 먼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실전에 가서도 떨지 않고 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수업적인 면에서는 비언어적인 요소 강조해 주셨잖아요.
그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면접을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놓치고 갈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언급, 언급을 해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그거를 이제 늘상 일상에 적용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관들에게도 좀 어느 정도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굉장히 어, 섬세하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말 잘 챙겨주시고 끝까지 가는 날까지 이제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믿음직스럽고 좀 카리스마 있다. 경찰 이론에 대해서 좀 아는 것 같아서, 그리고 실무적인 일에서도 되게 빠삭히 알고 있어서 그런 것도 되게 좀 놀라웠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믿음직스럽고 또한 좀 카리스마 있게 좀 잘 알려주셔서 정말 딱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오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수업하시는데 되게 프로페셔널하셔서 네, 이래가지고 학원 하시는구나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경찰에 대한 실상을 잘 알고 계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내부적인 뭐 수사권 조정이나 아니면은 뭐 내부적으로 수사 인원들의 그러한 기피 현상 같은 것도 되게 풀, 알아듣게 풀, 그 풀어서 얘기해 주셔가지고 좀 경찰에 진짜 전문가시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어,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경찰 준비생들은 꼭 와야 되지 않나. <laughs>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와야지.
개별 면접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떤 정답을 원한다기보다는 어 이제 사- 살아온 삶 이런 거에 굉장히 초점을 맞춰서 자신의 경험을 어 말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겹칠 일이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집단 면접 같은 경우도 같이 준비를 하든 따로 준비를 하든 어느 정도 오픈된 정보를 가지고 이제 집단 면접을 준비를 하기 때문에 청이 겹치는 사람과 함께 스터디를 하고 준비를 한다고 해서 어, 불리할 건 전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단 선생님 같이 전문가와 함께 항상 호흡을 맞추고 피드백도 받고 또 제가 잘못된 것을 지적받으면서 함께 이제 같이 호흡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일단 인터넷 강의의 최대 장점인 편리함이 최대 어, 단점이 되죠. 항상 편리해서 어, 잘 안 하게 돼요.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필기도 끝나고 체력도 끝나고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어, 나태해지, 나태해지기 쉬운데, 이제 학원에 나오면 이제 학원에 나오는 시간만이라도 면접에 집중을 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어, 인강으로 듣기에는 좀 나태해짐이 돌이 걸림돌이 될 수 있다. 따라서 학원에 나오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면접은 절대로 인강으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직접 면접은 뱉어봐야 알고, 그리고 뱉으면서 실력이 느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강의마다 나오면서 실력이 좀 증진이 됐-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조원들끼리 하면서도 직접적인 피드백도 있지만 이렇게 조원과 나를 객관적으로 비교를 하면서 제가 고칠 부분은 고칠 수가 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번에 느낀 거는 절대 환산순이 아니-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수많은 카페 후기를 봤었는데 고환산인데도 불구하고 좀 면접을 못 봐서 떨어지는 사람이 좀 많았더라고요. 근데 또 반대로 저환산인데도 오히려 면접을 잘 봐서 또 합격한 사람도 봤었기 때문에 저는 일단 환산수, 환산이 높다고 해도 좀 안심하면 안 될 것 같고, 누가 이제 저환산이라고 해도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잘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좀 면접 비중이 좀 워낙 많이 커졌다는 얘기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필기 체력을 더 잘 보더라도 면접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 봤으면 좋겠어요.
저환산이라도 그거를 기죽지 말고 고환산이라도 절대로 방심해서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면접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경찰 시험은 환산순이 아닙니다. 어, 저는 어, 자신이 일단 말하는 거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다. 그리고 어, 면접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어, 원더가 가장 적절하지 않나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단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소수 정예, 그리고 원장님의 굉장히 섬세한 지도력, 어, 이런 게 그 면접이 정말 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런 하나하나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초시분들, 그리고 자신이 좀 비언어적인 요소나 말을 하는 거에 있어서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저도 일단은 뭐 앞에서 어렸을 때부터 앞에서 앞에 나가서 좀 긴장 많이 하거나 좀 발표를 못한다든가 말을 좀 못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좀 학원에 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런 사람이었었는데 말을 엄청나게 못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집단 면접에 갔었을 때 제가 막 말을 제일 많이 하고 제가 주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이건 그냥 원더에서 오면 그냥 딱딱딱딱 그냥 체계적으로만 수업 받으면 정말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져요. 저도 처음에는 되게 막 좀 불안하고 그랬었는데 원더 오니까 딱 그런 사람이 되더라고요. 저 말 믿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단체 면접에서 그 주제가 그 원더에서 진짜 많이 했던 주제가 나와서 그게 주도적으로 그 면접을 제가 이끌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학원에서 많이 배우고 결국에는 그, 그러, 그렇게 많이 공부했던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추천드립니다. 원더 경찰 화이팅!
원더 경찰 화이팅!